따룽이의 창작 만화. 배고파. 맛있는 거 없나? 냉장고? 이 문을 열어보자. 어? 여러분, 여기에 거미가 있네요. 아, 배고프니까 거미라도 먹을까? 아니야. 저게 뭐지? 저건? 맛있는 탕후루! 아, 어서 앉아야 돼. 이히, 헤헤, 오, 어서 먹어볼게. 맛있어. 아, 역시 탕후루. 어떡해, 너무 맛있어. 이히, 한 입 컵 해봐야지. 너무 맛있다. 한 입 컵 다 못했네. 맛있어. 벌써 다 먹어버렸네. 아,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시멜로 탕후루 한 입. 맛있어. 다시 한 입. 너무 맛있죠. 마지막 한 입. 너무 맛있다. 저거 블루베리 탕후루? 아, 찐으로 한 입 컵 해버릴 거야. 뭐, 하나 밥 성공. 너무 많이 먹었나 봐. 누구지? <laughs> 아, 누나, 뭐해? 따릉아, 나 탕후루 먹고 있었어. 어? 탕후루? 혹시 딸기 탕후루랑 마시멜로 탕후루랑 블루베리 탕후루야? 응? 어떻게 알았어? 진짜 맛있었지. 아니, 왜? 그거 내 거야. 어쩔 TV 저쩔 TV 닭다리 물고 삐약삐약. 아우, 유치해. 예. 일단 하티. 아, 진짜. 따롱. 이 누나 기다려. 와. 따랑이 여러분, 오늘 처음으로 따룽이의 창작 만화를 했는데요. 여러분은 어땠나요? 다음 이야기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따룽이었습니다. 따룽 모두 안녕.